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이 이런 애들을 차수가 높다 그래서 고차 방정식이라 그러거든. 이 3차, 4차 이런 애들 높을 고차 방정식이라고 하는데, 우리가 이 진짜 아주 일반적인 아주 이 아무렇게나 이 3차 방정식을 누가 문제 냈다고 쳐? 못 풀어.
왜요?
그런 거는 너무 어려워. 그거는 이제 대학교 가서 수학을 전공하는 사람들만 배워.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3차, 4차는 어떤 애들만 배우냐면 이거가 되는 애들만 배워.
인수분해.
인수분해가 되는 3차, 4차만 배워. 마음에 안 들어? <laughs> 뭐가 되는 애들만 배워?
인수분해.
인수분해.
인수분해가 되는 3차, 4차만 배우거든요. 결론은 인수분해를 할 수 있으면 이제 고등학교에 나오는 3차, 4차 방정식을 풀 수 있다 이거고, 결론은 방정식을 푸세요지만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야. 그럼 해봐야지. 자, 이거
구제곱?
뭐랜수가?
아, 세제곱이라서.
자, 이거 <laughs> 풀게.
네.
그래서 방정식 풀기 일단 인수분해 먼저 하기로 했지.
네.
인수분해 이거 공식 있잖아, 그냥 바로.
네.
예, 뭔데?
X 마이너스 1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.
이해대수가. 예. 그 여기서 x는 얼마다?
X
1.
1이고 여기서도 인수분해가 안 되지만 이 근이 있어요. 예? 어떻게 찾아요?
근의 공식.
근의 공식에서 이 x는 2의 분의 마이너스 1 플러마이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.
2분의 4AC.
그럼 얘가 이 속에가 그러면 1 빼기 4잖아.
네.
네.
그 마이너스 3이잖아.
네.
네.
또 마이너스 3이라고 안 써. 뭐라고 써?
I.
3i라. 맞아?
아,
응. 그래서 얘가 몇 차 방정식?
3차 방정식.
3차 방정식이라 근이 최대 몇 개까지 생겨?
3개.
생겨. 근데 3차 방정식이지만 근이 두 개일 때도 있고 하나일 때도 있는데 최대 3개까지 생겨. 잉? 자, 그래서 전부 다 뭐 하자?
인수분해.
인수분해 하자. 그럼 얘도 인수분해가 돼.
와.
이거는 누구의 세제곱?
그.
4의 세제곱 B. 그래서 우리 더하기 A 세 B 세제곱 인수분해 공식 있지? B의 A 제곱 플러스 B 제곱 B 그거 넣어가지고 인수분해 해서 똑같이 X가 마이너스하고 여기서 이제 근의 공식 해가지고 나와. 이해되지?
와.
응. 3번은 어떻게 할까?
저거.
어떡하지? 3번은 쉬운데?
나눠요.
아, 싫어!
5, 아.
응. 나누면 안 되고 X로 묶어야. 응.
오.
그 X가 뭐일 수도 있어서 수도 있어서 x로 나누면 안 되고 이 뭐 한다? X로. 그러니까 우리 원래 인수분해 첫 번째 원칙이 게 첫 번째 원칙이야. X로 묶어야 되고 여기 뭐 들어가? X제곱 마이너스
x 마이너스 3.
얘가 또 인수분해 되거든요. 그 값 두 개가 나오고 여기서 마다 여기서 것도 있어.
0.
그래서 총 x값.
와.
어려워.
아, 저거
뭘로?
X.
제곱으로. 이렇게 하면
X
여기서 이제 0, 여기서 이제 두 개.
네.
그래서 4차 최대 4개까지 나.
네.
근데 지금은 이제 3개밖에 안 나와. 그럴 수도 있어. 이해되면? 하고 얘는 묶을 건 없지. 어떻게 인수분해하지? 무슨
그 대입해서 말이에요?
자, 얘 누
X 플러스 9.
x의 제곱 빼기 빼기 9의 맞아? 그래서 이거 합차 이 그러면 여기 못 썼잖아.
네.
그 여기 뭐?
16.
네?
아, 4x 3.
x제곱 플러스 예, 4 마이너스 9. 그 얘가 2
네.
2
하고 여기서도 아, 예, 그러니까 우리가 얘가 0일 수도 있고 얘가 0
네. 네.
더하기 9가 0이다. 4x제곱이 얼마?
마이너스
제곱은
마이너스 4
여기서 x값은 뭐야?
마이너스 루트 4분의 9i.
플러스.